이 둘은 거의 대등한 힘을 가졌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원펀맨의 신비로운 존재인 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작의 스포일러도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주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원펀맨에는 다양한 괴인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특이한 존재라고 할 수 있는 이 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등장은 리메이크 백오십오 화인데요. 홈리스 황제의 광탄 공격에 놀란 좀비맨이 그 마술 같은 공격의 정체는 무엇인지 물었는데 신입사원 환영회 때 상사에게 알몸춤을 강요받고 다음날 성희롱으로 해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직장을 잃고 새 집에서도 쫓겨나고 그렇게 한 달 전까지 노숙자 신세로 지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하늘을 보고 있으면 그런 원한들은 상관이 없어졌고 자연은 인간이 만든 그 어떤 것보다 거대했으며 지구를 어머니라고 부르며 지구가 쌓아온 생태계를 인간이 멋대로 룰을 정하고 파괴한 어리석음을 깨달았다고 해요. 자신이 그런 어리석은 놈들에게 하등한 취급을 받고 있다는 것을 견디기가 힘들었고 어머니라는 지구와 진정한 공존을 실천하기 위해 죽음을 기다리는데 눈앞에 신이 나타났고 인간은 어리석고 너는 죽을 필요가 없다면서 홈리스 황제에게 지금의 힘을 주었다고 합니다. 인간은 유해한 존재이기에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서 말이죠. 이후 홈리스 황제를 잡은 좀비맨은 그 신에 대해 다시 물으려 하는데 갑자기 회수다라는 말과 함께 그 자리에서 홈리스 황제를 태워버립니다. 좀비맨은 분명 어떤 존재에게 간섭을 받은 거라고 말하죠. 처음에는 이 신이 단순히 망상일 것이다, 실제로 등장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이 장면이 나오고 단순히 해프닝이 아닐 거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신의 능력을 살펴보면 용급 정도 되는 힘을 대상에게 부여할 수 있고 다시 빼앗을 수도 있으며 또 그 상대를 물리적 개입 없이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기존에 등장했던 괴인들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라는 걸 알 수 있죠. 신의 강함과 관련해서 흥미로운 의견 중 하나는 신은 홈리스 황제가 말하는 지구라는 어머니, 즉 자연과 관련이 있다는 것인데요. 먼 옛날 지구에는 나라라는 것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들은 토지나 자원을 두고 세계전쟁을 몇 번이고 반복했다고 해요. 이후 인구의 감소로 종의 보전이 우선되어 인류는 언어를 통일하고 이주 후 지금의 대륙에 정착한 거라고 하죠. 하지만 세계전쟁의 영향으로 급격한 기후 변동, 해수면의 상승, 해양생물의 대량 발생 등 지구는 급격히 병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자연을 본래대로 되돌리고자 신이 나타났고 더불어 인간의 천적인 괴인들이 출몰했다는 것인데요. 일 화에서 등장하는 백신맨 역시 홈리스 황제와 마찬가지로 인간은 유해한 존재이며 자신은 그런 인간들을 제거하기 위해 지구로부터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이 백신맨이 사용하는 공격도 홈리스 황제와 비슷한데 실제로 무라타 작가님 라이브 중에 이 둘의 광탄이 동일한 설정이라고 말하신 적도 있죠. 또한 초제의 에너지탄도 동일한 설정이라고 하는데요. 초제는 괴인스포로 괴인이 된 케이스지만 초제의 사상을 들여다보면 자신은 다른 인간보다 우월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는 전적으로 자연에 기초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즉, 자연의 순리대로 지구를 본래대로 되돌리고자 하는 자연의 의도가 구체화된 것이 신이라는 것인데요. 원펀맨은 인류와 자연의 대결을 그린 것이고 자연의 대표가 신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응하는 존재가 있는데 자연의 양육 방식과는 다르게 처음에는 비록 약할지라도 자신을 개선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약한 자를 도와주고 사회가 정해놓은 규칙을 따르는 인류의 궁극적인 구체화가 바로 사이타마라는 것이죠. 두 진영의 신과 같은 존재가 언젠가는 만나게 될 것이고 이 둘은 거의 대등한 힘을 가졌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홈리스 황제를 제거할 때의 장면을 보면 갑자기 어디론가 이동되는 듯한 모습을 보이죠. 실제 몸은 여기 있지만요. 이건 최근에 수정된 피닉스 남자의 정신 공간과 비슷한데요. 신은 여기서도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사이타마 역시 물리적인 충격으로 이 정신 공간에 침범하는 모습을 보이죠. 아마도 추후에 신과의 대결을 염두에 둔 장면이 아닐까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 외에 신은 블래스트와 다른 대륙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블래스트가 등장하지 않는 거다라는 의견과 모기가 신이며 이때는 사이타마의 힘을 시험한 거다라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